3년 반 동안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그런 일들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회복되어지고 나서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처럼 다시 이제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 기간 동안 한국 정부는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로 13조 5천억 원을 들였다라고 합니다. 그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를 구입하기 위해서 13조 5천억. 감이 없으시니까 놀라시지도 않는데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만 이렇게 많은 돈을 썼는데 전 세계적으로 고려해 본다라고 한다면 아마 상상할 수 없는 많은 돈이 지출되었을 것입니다. 화이자라는 제약회사가 있죠. 2022년 한 해 백신 판매로 62조 원의 매출을 달성했다라고 합니다. 이 코로나 백신으로 인해서 제약회사의 순위가 바뀌었다라고 해요. 이 백신을 개발한 회사들이 지금은 제일 윗자리에 차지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백신 개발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와 같다라고 합니다. 개발하기는 어렵지만 개발하기만 하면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혹시 조나스 솔크라는 분을 아시나요? 조나스 솔크. 네, 아시는 분이 계셨어요? 제가 여러 번 이 사람에 대해서 소개했는데 거의 모르더라고요. 사실 우리는 이분에게 어마어마한 빚을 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잘 몰라요, 이분이 어떤 분인지. 이분이 누구냐면 소아마비 백신을 개발하신 분입니다. 소아마비 백신을 개발하고, 여러분, 소아마비로 인해서 정말 많은 아이들이 죽기도 하고 또 소아마비에 걸려서 평생의 삶을 어렵고 힘들게 살아갔던 그런 병이었습니다. 그런 백신을 개발했기 때문에 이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는 것은 너무 자명한 사실이었습니다. 그때 조나스 솔크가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 백신 특허를 내지 않을 것입니다. 백신을 무상으로 공개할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일을 하면서 버는 돈으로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너무너무 멋진 말을 했어요. 너무너무 멋진 말을. 특허는 없습니다. 저 태양을 특허 낼 수 없듯이. 특허는 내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저 태양을 특허를 낼 수 없듯이. 온 인류의 유익을 위해서 주어진 것을 자기 혼자만 독점할 수 없다 라고 결정을 하고 특허를 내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무상으로 소아마비 백신을 맞을 수 있도록 이 세상과 전혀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을 구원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이 바로 조나스 솔크입니다. 타임지는 이 사람을 20세기 가장 위대한 인물 중 백인 중에 한 사람으로 선정을 했고, 그 사람 밑에 이런 설명을 붙였어요. 우리 모두는 조나스 솔크에게 빚을 지고 있다. 여러분들이 조나스 솔크에게 빚을 지고 있어요. 그걸 다 무상으로 개발했기 때문에, 제공했기 때문에 우리가 소아마비 백신을 맞고 이렇게 건강하게 지금 생활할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중에 이런 인물들이 나왔으면 너무 좋겠다, 그런 비전이 생겼어요. 이렇게 온 인류의 역사를 위해서 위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이 주님의 교회 출신이다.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겠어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가장 위대한 사역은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그 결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게 되어졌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을 뿐만 아니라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졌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복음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십자가의 복음을 이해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음을 잘 이해하셔야만 합니다. 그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예수 그리스도가 왜 십자가에 죽으셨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나에게 구원을 가지고 왔는지, 그것을 잘 이해하시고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반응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저는 좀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성경을 자세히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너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어떤 의미에서 보면 더 큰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처럼, 이 수단이라는 표현이 사실 맞지는 않아요. 그런데 제가 정확한 단어를 찾지 못해서 그냥 수단이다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어떤 의미에서 보면 더 큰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처럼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더 큰 목적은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더 큰 목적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가치, 공의, 정의, 사랑, 자비, 용서 등으로 통치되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로 통치되어지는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를 부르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단지 개인적인 차원에서 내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라는 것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가치를 담아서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를 초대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게 하시는 그 놀라운 영광스러운 사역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다 라는 것으로 성경이 그렇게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앞으로 살펴보겠지만 예수님의 사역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이었고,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그 나라에 함께 살아갈 백성들을 우리로 부르시고 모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이 더 중요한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가 더 중요한가요? 대답하기 어려우시죠? 네, 맞습니다. 대답하기 어렵죠. 두 개 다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가 다 중요해요. 어느 하나가 빠져서는 안 돼요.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은혜를 경험하지 않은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만 경험하고 하나님이 주신 개인적인 은혜만 누리고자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원래 계획하신 그 복음의 역사 가운데 온전히 우리가 반응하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다 중요하게 같이 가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선포하신 말씀이 뭔지 아세요? 그 말씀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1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예수님이 제일 먼저 선포하신 복음의 핵심이 뭐죠? 하나님의 나라예요. 15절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15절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하나님 나라가 그분 사역의 시작이었어요. 그런데 공생애를 다 마치고 나서 이제 부활하시고 하늘나라로 올라가실 때 마지막으로 그분이 강조해서 전하신 말씀이 뭔지 아세요? 사도행전 1장 3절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님은 사역의 처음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가장 중요한 가르침을 하나님 나라의 일로 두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제자들 가운데 가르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장 체계적으로 정리한 사람이 누구죠? 바울입니다. 그 바울이 전한 복음의 핵심이 뭔지 아세요? 물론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맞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28장 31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 사실 성경은 이걸 구분하진 않아요. 그러나 제가 오늘 설명을 위해서 십자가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좀 구분해서 여러분들 가운데 설명할 텐데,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증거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은 이것이 무엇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지, 이것이 무엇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지를 우리들 가운데 설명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도대체 뭔가요? 어떤 것일까요? 그거는 제가 하나님 나라 시리즈 설교를 나중에 하려고 해요. 이제 그때 자세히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오해가 있어요. 오해. 그 오해 두 가지를 설명하고 어떤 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올바른 생각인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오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오해는 뭐냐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가로는 빼고 시작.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 가는 것이다. 하나님 나라는 천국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을 제외하고 다른 복음서는 하나님 나라라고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는 하나님 나라라는 표현이 등장하지 않고 하늘나라 아니면 천국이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혹시 그 이유를 아시나요? 네, 그래서 성경을 이제 배우셔야 돼요. 제가 5월 달부터 이제 성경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이제 강의를 좀 마련하려고 해요. 그때 오셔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왜 마태복음은 하나님 나라라고 표현하지 않고 천국, 하늘나라라고 표현했는가? 그 이유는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서예요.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서. 그런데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이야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십계명 때문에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 때에 일컫지 말라. 그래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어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혹시 시험에 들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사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모릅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그 이름을 부르지 않아서 그 이름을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를 사실 잊어버렸어요. 좀 충격적이긴 한데 학자들이 복원을 했습니다. 여호와 아니면 야훼일 것이다 라고. 이제 우리는 한국 사람으로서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다 아시고 계시니까. 어쨌든 그만큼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입에 담기를 어려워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나라에 뭐가 들어가 있죠? 하나님이 들어가 있으니까 하나님을 빼고 거기다 뭘 붙였어요? 하늘나라. 하나님이 계신 곳 같은 하늘나라. 그래서 천국 하늘나라라고 기록이 되어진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 오면 이런 이야기 많이 듣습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지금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으면 죽어서 우리가 천국 가게 되어집니다. 이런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간략하게 설명하고 있지만 너무 개인화되어져 있고 너무 복음을 작게 만들어버린 그런 역효과가 일어나게 되어졌어요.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 가는 건가요? 네. 이 목사님은 와서 자꾸 헷갈리게 하시네. 정확히 알아야죠. 천국 죽어서 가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죽어서 가는 천국을 강조하기보다 우리에게 임하는 천국을 강조합니다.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고 성경은 우리에게 지금 임하는 천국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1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마가복음 1장 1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우리는 죽어서 천국 간다라고 배웠는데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천국이 지금 우리에게 오고 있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9장 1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우리는 죽어서 천국 간다라고 배웠는데 여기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죽기 전에, 너희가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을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한다고요? 권능으로 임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들 가운데 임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우리들 가운데 임하는 줄 믿습니다. 저는 그걸 경험했어요. 저의 삶 가운데 많이 경험했습니다. 특별히 제가 20대 때 죽음을 생각하고 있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저를 찾아오셨어요. 근데 찾아오셔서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평강으로 저에게 찾아오셨는데 그때 제가 터지는 줄 알았어요. 제가 터지는 줄 알았어요. 너무 큰 충만함으로 하나님이 저에게 찾아오셨고 그 흔적으로, 그 증거로 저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을 주셨는데 저는 제가 터지는 줄 알았어요. 너무너무 큰 기쁨과 평강으로. 여전히 삶의 문제는 해결되어지지 않았지만 그 이후부터는 전혀 걱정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통치하심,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제가 10년 가운데 이루어지고 나니까 두려운 게 없어요. 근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확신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어졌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임재의 역사가 이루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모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나에게 임하기를 사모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그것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 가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지금 우리 가운데 다가오고 있다. 권능으로 임하고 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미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아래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우리들 가운데 임하길 원합니다. 천국은 죽어서 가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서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 찬송 중에 그 찬송 있잖아요. 초막이나 궁궐이나 주 예수 모신 것이 뭐라고요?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걸 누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복음의 풍성한 역사가 우리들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오해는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하늘에 있다라는 오해예요. 여러분, 천국을 한번 쳐다보십시오. 천국이 있을 만한 곳을 한번 쳐다봐 보실래요? 그러면 어디를 쳐다보시겠습니까? 네, 다 하늘을 쳐다볼 것 같아요. 하나님이 이제 하늘에 계신 것 같으니까 천국을 쳐다볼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천국에만 계실까요? 하나님은 온 세상 우주를 만드신 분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온 세상 우주가 더 클까요? 하나님이 더 클까요? 하나님이 더 큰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천국을 마치 저 하늘나라의 어떤 세상처럼 생각하고 하나님을 거기다 가둬두는 것처럼 천국을 이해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천국은 이 세상 어디서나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곳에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하면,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신앙생활을 하면 그곳에 하나님의 다스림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 인사할 때 샬롬이라는 인사하죠? 유대인들은 샬롬이라는 단어를 그냥 단지 마음의 평안을 이야기할 때만 사용하는 단어가 아니에요. 샬롬이 어떤 뜻이냐면 나와 관계된 모든 삶이 질서정연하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 그게 유대인들이 말하는 샬롬이에요. 샬롬.
그게 하나님의 통치고 하나님의 다스림이고, 그것이 죽어서 저 천국 가서 경험하는 게 아니고 이 땅에서부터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2장 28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마태복음 12장 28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PPT, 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내쫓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헬라어로 바실레이아라고 하는데, 그 바실레이아는 어떤 지역이나 영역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개념은 뭐냐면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 그것을 바실레이아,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오해를 교정하고 나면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데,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곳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를 말하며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이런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이고 이것이 복음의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하나님의 다스리는 역사가 지금 이 자리부터 이루어질 수 있다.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우분투라는 말을 아시나요? 우분투. 모르셔야지 제가 또 전하기가 좋으니까. 우분투라는 아프리카 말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당신이 있기에 내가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하기에 내가 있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아프리카 말로. 우리 옆에 계신 분을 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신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있습니다. 한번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한 고백이에요. 너무너무 중요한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나 혼자 내가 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당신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하기 때문에 내가 있습니다. 굉장히 성경적인 가르침인데 그 성경적인 가르침을 아프리카 언어는 담고 있어요. 우분투.
한 인류학자가 아프리카에 가서 그들의 문화를 연구하다가 아이들에게 게임을 하나 냈습니다. 저 나무 밑에다가 아주 탐스러운 과일을 바구니를 놓고 아이들에게 게임을 제안했어요. 너희들 중에 1등으로 달려간 아이에게 그 모든 과일을 내가 다 주겠다 라고 해서 요이 땅 하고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이 인류학자가 기대한 건 뭐냐면 그 중에 빠른 아이가 막 달려가서 그것을 딱 차지할 걸 기대했는데 모든 아이가 손을 잡고 뛰어가는 거예요. 한 명이 치고 나가서 그 모든 과일을 독차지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모든 아이가 다 손을 잡고 뛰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인류학자가 물어봤습니다. 너희는 왜 다 같이 가니? 한 사람이 빨리 뛰어가면 다 네 것이 되는데. 그때 아이들이 이야기를 했어요. 우분투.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른 이들이 다 슬픈데 나만 기분이 좋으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다른 아이들은 다 슬픈데 나만 기뻐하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저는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정신이 아닌가, 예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요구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정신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담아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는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이미 그것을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저희 교회 홈페이지 혹시 가끔씩 가시나요? 홈페이지 첫 화면에 혹시 뭐가 기록되어져 있는지 아시나요? 하나님 나라를 지향하는 신앙 공동체라고 우리 주님의 교회 홈페이지 전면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걸 이루어 나가는 교회가 될 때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구원을 너무 개인적인 차원에서, 그리고 나만 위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런 개인적인 차원에서의 구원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출발일 뿐이고, 거기서 출발해서 공동체로서, 우분투 정신을 가지고 당신이 있기 때문에 내가 존재합니다 라는 그런 하나님의 복음의 공동체를 이뤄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들을 위해서 좋은 기회가 생겼어요. 우리 교회가 그것을 하기 위해서 좋은 기회가 생겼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11번에 걸쳐서 아침 식사를 하고 오지 못하는 우리 초등학교 아이들에게 아침 식사를 제공하는 사역을 돕는 기회가 우리들 가운데 주어졌어요. 할렐루야. 박수를 쳐야 될 일이에요. 우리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너무 좋은 기회가 우리들 가운데 찾아왔잖아요. 우리 스스로 하기 어려운데 그런 기회가 우리들 가운데 주어졌어요. 이번 주 금요일 날 첫 번째로 그 일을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다 먹고 잘 산다. 그 은혜에 감사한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복음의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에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